그냥 이 혀에 갖다 대는 순간 혀에 있는 그 미각이 다 살아나는 느낌인데?
다 수분을 다 가져가네요. 아, 이거니까 일본 사람들 물 많이 마시게 되는 이유가 알겠다.
저도 이거 한번 먹어볼게요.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서 온 마리코라고 합니다.
저는 한국인 슬기입니다. 오늘 마리코 씨한테 한국 과자를 소개시켜 드리려고요.
저도 일본에서 일주일 전에 일본에 갔다 왔는데 한국 과자랑 교환해서 먹으려고요. 많이는 안 먹어봤어요. 아직 모르는 것도 많아요. 비슷한 게 많아요. <laughs> 뭔가 여러 나라랑.
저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젤리만 먹어봤어요.
오, 코롤로.
코호로 젤리? 코로로?
코롤로.
코롤로?
콜롤로 포도맛.
코로로. 맞아요.
짠!
이게 뭐예요?
이거는 일본에 있는 살과자인데 이거는 맛이 설탕 간장 맛. 포타포타야키라는 이름이고요.
무슨 뜻이에요? 포타포타 야키가?
잘 모르겠어요. 그 억양, 그 소리.
아, 그냥 의성어 같은 거구나.
약간 네네네네네.
아.
한국 돈으로 거의 1,500원 정도예요.
이게 1,500원이라고요?
네.
왜 이렇게 싸요?
일본 과자는 조금 싸요.
<gasps> 저는 참쌀 설병인데요.
이게 뭐예요? 무슨 맛이에요? 이게 흰색 거 뭐지?
이게 설탕.
궁금하다.
근데 포장지나 각각 이렇게 포장돼 있는 거나 똑같은 것 같아요. 한번 먹어볼까요?
네. 짠.
어? 생긴 거는 일단 비슷해요. 한국 거는 설탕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울퉁불퉁하게 붙어있는데 얘는 그냥 맨들맨들하게.
네. 이거 흰색 부분이 이거 달고 이거 그 쌀과자 자체가 조금 짠 맛이죠.
맞아요, 맞아요.
아. 이거 일본에도 똑같은 거 있어요.
이거는 한국 거보다 한 2배 정도 짠 것 같아요. 좀 더 짠데 훨씬 그 땡기는 짠맛 있잖아요. 마치 김처럼 계속 먹게 되는 단맛이 조금 덜하고 근데 전체적인 맛은 비슷해요.
네. 너무 바삭바삭하고 조금 설탕 조금 맛이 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짠!
짠!
해피단!
참쌀 성과 초록색 버전.
초록색 버전이요? 네.
아까 거는 좀 달았다면 이거는 좀 짠맛이에요.
이거는 여기에 그 설탕 아니고 먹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 파우더가 있어요. <laughs>
이거 보세요. 신기해요. 한국의 그 땅콩 카라멜 포장처럼 돼 있어요.
어? 조금 비슷해. 냄새도.
어? 비슷하네?
뭔가 비슷한데. <laughs> 밑에 더 뚱뚱해요.
쌍둥이인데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는데 맛이 상당히 자극적이네요. 진짜 엄청 짜네요.
그쵸? 우와!
엄청 짜죠? 그냥 이 혀에 갖다 대는 순간 혀에 있는 그 미각이 다 살아나는 느낌인데?
다 수분을 다 가져가네요. <laughs> 저 이게 더 좋아요. 와, 이렇게 짠 줄 몰랐어요.
이거는 바이넘이라고 해가지고 저 어렸었을 때부터 계속 먹었던 과자 중에 하나고요. 이거는 전자레인지 같은 걸로 태워가지고 먹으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초콜릿 과자입니다.
이거는 홈런볼이라고 부르는데 슈 안에 초코가 들어있는 거예요.
네. 생각보다 아까도 반은 조금 너무 심플해요, 이게.
<laughs> 이거는 약간 선물 상자 받은 느낌인데요?
<laughs> 네. 에?
왜요?
포장되어 있는 줄 알았어요. 짠!
아, 이거 약간 놀이하는 건가 보네요.
아, 약간, 네. 네. 이거는 만약에 이거를 먹을 때 내가 생일이나 이럴 때 뭔가 이거 초코펜 같은 걸로 여기서 아리가또 감사합니다 이렇게 쓰면서 줬으면 좋겠다 이렇게. 와, 굉장히 양이 많아요. 양. 와, 대박 많아.
이건 되게 아기자기한 과자 같아요.
여기를 이렇게.
오. 이거 약간 눈에 띄네랑 비슷한데요?
아, 눈에 띄네.
<laughs> 눈에 띄네.
알아요, 알아요. 네.
<laughs>
비슷해요. 이렇게 생겼어요. 어때요?
완전 눈에 띄네랑 식감이 똑같은데 초코 느낌은 다크 초콜릿.
맞아요. 이거는 약간 초콜릿 맛 자체가 일본이랑 조금 다른 것 같아요.
요건 약간 밀크 초콜릿?
네, 완전 밀크가 너무 센 것 같고 바삭바삭하고 맛있어요.
이건 약간
가벼워요, 식감이.
이거는 부드러워요, 엄청 식감이. 마치 빵 먹는 것 같은 느낌? 이거 약간 한국의 칸초랑 맛이 비슷하네요.
칸초 저 먹어본 적 있어요. 이렇게 동그란 거.
동글동글하고.
이렇게 막 양이 많이 들어있는데 한순간에 <laughs> 먹어버릴 것 같아요. 이거 진짜 맛있어요.
사실 홈런볼은 한국에서 양이 적은 과자로 유명하거든요.
에? 양이 적은 거기보다는 너무 식감이 가벼워가지고 많이 먹게 돼요. 짠! 이거는 일본의 르만드라는 과자예요. 요즘에 너무 인기가 많아가지고 이게 거의 900원 정도 팔거든요.
이게 다 해서 900원이라고요?
네.
헉, 엄청 싸네? 이거는 초코하임이라는 과자인데 제가 알기로는 한 2,000원대로 알고 있거든요.
정말. 근데 맛있게 생겼어요.
일본 거는 포장이 되게 다양한 것 같아요.
고급스럽지 않아요, 이거?
네, 좀 고급스러워요.
네. 이거 식감이 너무 아마 특이할 거예요, 먹어보면.
부잣집에서 하루에 하나씩만 먹을 수 있게.
근데 이것도 근데 고급스러워요.
아니 이거 겉에가 초콜릿이네요? 저는 겉에가 이게 과자인 줄 알았는데 초콜릿이네요.
네. 진짜 맛있어.
이거 저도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어.
이거 진짜 인생 과자라고 불릴만 하네. 진짜 맛있다.
이것도 맛있어요. 아, 완전 초콜릿 엄청 많이 들어있어요.
이거 생각해보니까 한국에 있는 롤리폴리라는 과자가 있어요. 그거랑 맛이 되게 비슷한 것 같아요. 이거 오늘부터 제 최애 과자입니다.
<laughs> 초콜릿 많이 들어있고 맛있는데 이것도 똑같은 과자가 일본에 있어요. 굉장히 부드럽고 맛있어요, 초콜릿이.
카키노타네라는 일본에서는 안주로서 먹거나 짠 간장 맛이에요.
오.
완전 짜. 땅콩이랑 같이 들어있어요.
이거는 맛동산이라는 과자인데 엄청 오래됐어요. 이거 제가 어렸을 때부터 계속 먹어왔던 과자고 땅콩이 겉에 묻어있는데 되게 단맛의 과자예요.
단맛이에요?
단맛이에요.
뭐지? 뭐야? 에? <laughs> 땅콩이에요?
겉에 묻은 건 땅콩.
튀김 같아요.
네, 맞아요.
도넛 같아요.
이거 완전 땅콩 냄새 나는데요?
근데 먹어보면 좀 짜고 좀 달콤한 맛인 것 같아요.
이거 맥주!
맥주! <laughs> 맥주!
맥주!
이거 먹으면 맥주 맛.
<laughs> 이거 짜기도 하면서 맵기도 하네요. 처음 먹어보는 맛이에요.
달콤하고 너무 맛있어요, 이거. 땅콩 맛 조금 나면서 약간 사케 맛 나.
사케요?
사케 맛이 나요.
아, 진짜요?
완전 사케 맛 나는데?
마리코이 사케를 많이 드시나 보죠?
아니요, 냄새만.
아, 이거 되게 맵다.
일본 사람들도 이거 먹으면서 아, 맵다 맵다 느껴요. 저. 맛있어요. 지옥 맛이 나요.
지옥 맛이요?
지옥이요. 지옥 맛이요.
<laughs> 아, 추억 맛이요. <laughs> 한국 과자랑 일본 과자는 비슷한 점이 참 많은 것 같아요. 일단 모양이 비슷한 게 참 많았고 식감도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일본 과자가 더 맛이 센 것 같았어요. 제가 느끼기에는 더 자극적인 맛이 많았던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많이 한국 과자를 안 먹어봤는데 역시 일본 거랑 한국 거 너무 비슷한 점이 아까 말했다시피 너무 많이 있으면서 일본 과자가 너무 짜고 약간 자극적인 맛이 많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사실 많이 먹으려면 한국 과자가 많이 <laughs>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이게 제일 맛있었어요. 이거 저 가져가도 돼요?
아니, 아니에요.
<laughs>
저 우리 집에 많아요. 저는 이거입니다. 이거 진짜 맛있어. 이 가루가 맛있어요.
이건 한국인들도 엄청 예, 한 번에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오, 약간 중독성이 있는 맛. 오늘은 일본 과자랑 한국 과자를 바꿔 먹어봤는데요.
혹시 다른 추천하는 과자가 있으면 댓글로 추천해주세요.
한국 과자 좋아요.
일본 과자 좋아요!